도전 문제 2번. 7개의 숫자 1, 1, 2, 2, 3, 4, 5를 일렬로 나열할 때 3, 4, 5는 크기가 작은 것부터 순서대로 나열하는 경우의 수는 몇 가지가 나오겠느냐? 그러면 우리가 3, 4, 5 사이에 크기를 이제 순서가 정해져 있으니까 3, 4, 5를 이렇게 같은 문자 XXX처럼 생각을 합니다. 그러면 이들을 배열할 수 있는 방법은 7 factorial 나누기 똑같은 게 2개, 2개, 3개가 있으니까 2 factorial 나눠주시고 2 factorial 나눠주고 3 factorial 나눠주시면은 이게 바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경우의 수가 됩니다. 그래서 XXX가 배열된 자리에다가 우리가 순서대로 첫 번째 X의 자리에 3을 넣어주고 두 번째 X 자리에 4를 넣어주고 세 번째 X 자리에다가 5를 넣어주시면 3, 4, 5가 이 순서대로 나오도록 배열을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얘를 이제 계산을 해주시면 되고 이 아이는 우리 7 factorial이 7 곱하기 6 factorial이고 6 factorial은 6, 5, 4, 3, 2, 1 이렇게 계산하는 거니까 밑에 3 factorial이랑 약분시켜 주시면 얘네들 없어질 거고 그 다음에 2 factorial, 2 factorial 곱한 게 4니까 우리 4 이렇게 약분시켜 주시면은 2 factorial, 2 factorial 곱한 것도 약분이 되고 그럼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답은 7 곱하기 6 곱하기 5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7, 6에 42, 5, 25, 4, 22니까 얘를 계산을 해주시면 210이 나오게 되고 그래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경우의 수는 3번에 210가지가 되겠습니다.